안녕하세요. 차파는 남자 송우진입니다. 금일 준비한 차량은 대형 세단에서도 가성비로 잘 알려진 차량을 준비를 했습니다. 오만 킬로미터 주행이 되었고요. 다양한 편의장치, 넓은 거주성이 특징인 차량입니다. 가성비로 끝판왕인 금일에 준비한 차량은 더 k9 차량입니다. 금일에 준비한 차량은 대형 세단에서 가성비로 익히 알려진 더 케이나인을 준비를 했습니다. 베스트 셀렉션이란 등급인데 옵션이 굉장히 잘 되어 있습니다. 컴포트 팩, 모니터링 팩, 십구 인치 휠, 헤드업 디스플레이, 사륜구동이 적용이 되어 있으니까요. 오만 킬로미터 주행했고 다양한 편의장치가 잘 되어 있고 넓은 거주성이 특징인 차량입니다. 충돌 안전성 테스트에도 별 다섯 개를 받을 정도로 굉장히 안정성에는 우수한 차량입니다. 안녕하세요. 차파는 남자 송우진입니다. 금일도 어김없이 좋은 차량을 준비를 했습니다. 대형 세단에서 가성비로 익히 알려진 더 케이나인을 준비를 했습니다. 베스트 셀렉션이란 등급인데 옵션이 굉장히 잘 되어 있습니다. 컴포트 팩, 모니터링 팩, 십구 인치 휠, 헤드업 디스플레이, 사륜구동이 적용이 되어 있으니까요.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제원 설명입니다. 더 k9 삼 점 팔 지디아이 AWD 베스트 셀렉션 일 등급이고요. 형식은 이천이십일 년, 등록은 이천이십 년 유월 달에 등록이 된 차량입니다. 주행수도 굉장히 적습니다. 오만 천 킬로미터 주행이 되었고요. 해당 차량은 무사고 차량입니다. 운전석 앞쪽 휀다만 단순 교환된 이력은 있고요. 제가 서두에서도 말씀드렸듯이 편의장치가 굉장히 잘 되어 있습니다. 컴포트 팩에는 이 열 선커튼과 뒷좌석 전동식 커튼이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모니터링 팩에는요, surround view 후측방 모니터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거기에 더 편의장치가 많은데요. 반자율주행 모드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어 있고요. 이 안쪽 시트를 보시면 베이지 톤으로 화사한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영상을 보여드리면서 차근차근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전 차주님이 어떻게 관리를 하셨는지 저와 함께 꼼꼼히 살펴보시죠. 출발하시죠. 실내 영상입니다. 꼼꼼히 살펴보겠습니다. 헤드램프는 full 엘이디 헤드램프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밝은 가시거리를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이 라디에이터 크롬 몰딩을 보시면 수평선으로 쭉 뻗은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요. 크롬으로 연출이 돼서 한층 더 멋지게 연출되는 것 같습니다. Around view를 위한 카메라, 긴급 제동과 반자율주행 모드를 위한 레이더 센서판 적용되어 있고요. 반대쪽 헤드램프를 보셔도 아, 컨디션 굉장히 좋습니다. 도장 색상을 보시면 굉장히 마음에 드실 겁니다. 판테라 메탈로 이루어져 있고요. 다크 그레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전면 유리를 보셔도 컨디션 굉장히 좋고요. 반짝반짝하는 모습이 아, 고급짐을 더욱 연출하는 것 같아요. 광택 작업도 잘 되어 있고요.
옆쪽 휀다의 모습을 보셔도 매끈합니다. 별도로 고지사항은 없고요. 그리고 십구 인치 알로이 휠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링 쪽에는 약간의 사용감이 있는 스크래치 보여주고 있고요. 타이어 tread는 와, 교환하신 지는 얼마 안 되셨어요. 구십 퍼센트 이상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사이드 미러, 사이드 리피터 쪽 보셔도 흠집은 없고요. 약간 미세한 스톤 칩만 미세하게 보이고 있습니다. 이처럼 도어 쪽을 사선에서 보시면 문콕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앞뒤 도어 컨디션 굉장히 좋고요. 캐릭터 라인이 뒤쪽 휀다까지 연결이 되면서 웅장함을 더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휠 타이어 컨디션 바로 이어있습니다. 휠 컨디션은 굉장히 좋은데요. 링 쪽에는 약간의 사용감이 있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타이어 tread는 어, 이쪽도 구십 퍼센트 이상 남아 있고요. 네, 후면부의 모습을 보시면 갈고리 형식으로 보여지는 리어 램프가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듀얼 머플러로 이루어져 있고요. 그리고 투명한 정보를 드리고자 실 번호판 공개하고 있습니다. 지금 메모하세요. 사칠일오 번 말씀하시면 보다 빠른 상담이 가능하시고요. 트렁크 버튼은 이쪽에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전동 트렁크 적용되어 있고요. 지금 널찍한 공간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용감은 전혀 보이고 있지 않고요. 컨디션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히든 공간을 보시면 이와처럼 수납하실 수 있는 공간 자리 잡고 있습니다. 트렁크 버튼은 상단에 구비가 되어 있고요. 전동 트렁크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뒤쪽의 모습을 보시면 썬팅지가 약간 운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이거는 교환을 해서 출고시켜 드릴 것을 약속을 드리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되세요. 제가 이렇게 꼼꼼하게 설명해 드리는 부분은 투명한 정보를 드리고자 꼼꼼하게 영상에 담고 있습니다. 차량의 현재 컨디션을 영상에서 꼼꼼히 담고 있으니까요. 믿고 구매하셔도 되시는 차량이고요. 조금 뒤에 성능 기록부, 보험 이력 모두 고지합니다. 잠시만 기다려 주세요. 그리고 뒤쪽 휀다의 모습입니다. 뒤쪽 휀다의 컨디션 굉장히 좋고요. 그리고 휠 컨디션 바로 살펴보겠습니다. 휠 쪽에도요, 이쪽에 약간의 스크래치 잔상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도어 쪽 살펴볼 건데요. 네, 도어 쪽 컨디션 굉장히 좋습니다. 이쪽 앞쪽 라인에만 약간의 미세한 문콕 자국이 보여지고 있는데 너무나 경미하고요. 그리고 사이드 미러, 사이드 리피터 쪽에도 컨디션 좋고요. 앞쪽 휀다의 모습을 보시고 계시는데 네, 고지사항 없습니다. 휠 컨디션은 이어있습니다. 링 쪽에는 스크래치 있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이제 조금 멀리서 보실 건데요. 웅장함을 더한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 더 케이나인의 차량의 특징은 가성비로 잘 알려진 차량입니다. 다양한 편의장치도 잘 되어 있는데요. 이제 성능 기록부를 살펴보셔야 될 시간이잖아요. 첫 번째 짝입니다. 해당 차량은 무사고 차량이고요. 운전석 앞쪽 휀다만 교환된 이력은 있습니다. 두 번째 장입니다. 미세 누유 일절 없고요. 마지막 세 번째 장입니다. 보험 이력은 내차 피해 한 건 이력 경미한 금액이 잡혀 있습니다. 해당 차량의 컨디션은 최고니까요. 믿고 구매하셔도 되시는 차량입니다. 실내에는 어떠한 옵션이 되어 있는지 저와 함께 꼼꼼히 살펴보시죠. 출발하시죠.
네, 도어 트림 살펴보겠습니다. 컴포트 팩에는 이 열 선 커튼 적용되어 있고요. 그리고 퀼팅이 들어가서 굉장히 고급스럽게 연출이 되고 있습니다. 사용감은 묻어나고 있지 않고요. 이 열 시트 컨디션 살펴보겠습니다. 어, 컨디션 자체가 굉장히 좋고요. 굉장히 화사합니다. 요 밑쪽 끝쪽 하단을 보시면 약간의 상처 조금 보이고 있고요. 위에 armrest 다기능 버튼이 되어 있는데요. 디아이스 버튼도 빼곡하게 자리 잡고 있습니다. 프론트 의자를 조절하실 수도 있고요. 그리고 눕히실 수도 있습니다. 수납하실 수 있는 공간, 그리고 트렁크 공간을 활용할 수 있는 ski-through 적용되어 있습니다. 반대쪽 컨디션 굉장히 좋고요. 제가 반대쪽 팔걸이 쪽을 살펴보고 있는데 컨디션 굉장히 좋습니다. 이 하단의 매트까지 한번 살펴보세요. 매트도 굉장히 고급지게 장착을 해 놓으셨네요. 네, 현재 이 열에 탑승한 모습입니다. 제 신장은 백팔십일입니다. 이처럼 legroom, headroom 넉넉한 공간이 되어 있습니다. 널찍한 공간으로 반겨주다 보니까 업무용 카나 패밀리카로도 안성맞춤인 차량입니다. 컨디션 상태가 매우 우수합니다. 그리고 일 열에는요, 다양한 편의장치가 많으니까요. 빠르게 이동을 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출발하시죠. 후측방 감지기 되어 있고요. 도어 트림의 모습입니다. 썬팅지에는 기포 올라온 곳, 들뜬 곳 보이고 있지 않고요. 팔걸이 쪽을 보셔도 굉장히 깨끗합니다. 그리고 풍성한 음악을 들으실 수 있는 크렐 사운드 적용되어 있고요. 이 안쪽에 버튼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계기판 밝기 조절, 후측방 감지기, 차선 이탈 방지 보조, 차체 자세 제어 장치, 주유구, 트렁크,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전동식 tilt telescopic 기능 적용되어 있습니다. 운전석 시트 상태 살펴보겠습니다. 가죽 시트로 되어 있고요. 컨디션 상태 매우 훌륭합니다. 그리고 하단에 보시면 전동 시트 lumbar support 기능 적용되어 있고요. 네, 실내에 탑승을 했습니다. 시동을 바로 걸어보겠습니다.
카드를 넣어주세요.
엔진은 굉장히 정숙합니다. 컨디션 상태도 매우 훌륭하고요. 시동을 걸었을 때 느낌이 있어요. 이 시동을 걸었을 때 좋으냐 나쁘냐를 바로 체감을 할 수가 있거든요. 해당 차량은 굉장히 좋습니다. 스티어링 휠의 컨디션 살펴보겠습니다. 스티어링 휠에는 고지사항 없고요. 버튼들도 굉장히 빼곡합니다. 음성인식과 블루투스 기능, 반대쪽에는 차간거리 유지가 가능한 반자율주행 모드, 뒤쪽에는 paddle shift 적용되어 있습니다. 글라스터의 모습입니다. 슈퍼비전과 티에프티 엘시디 클러스터의 조합이고요. 지금 차량의 정보 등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트립 메뉴를 누르시면 여러 가지 차량의 정보를 얻으실 수가 있고요. 현재 주행수 오만 구백구십삼 킬로미터 주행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빗길 눈길에도 안전하게 차선 변경하실 수 있는 후측방 모니터 적용되어 있고요. 드라이브 모드를 잠시 살펴보겠습니다. 드라이브 모드는 총 네 가지 모드가 지원되고 있습니다. 컴포트, 스포츠, 에코, 커스텀 네 가지의 모드를 지원을 하고 있고요. 대시보드 상태를 이어했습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 대시보드에는 스티커 자국 전혀 찾아볼 수 없습니다. 전 차주님이 정말 소중하게 타신 것 같고요. 상처 난 곳 일절 없고요. 깨끗합니다. 네, 위쪽 천장도 굉장히 깨끗하고요. 엘이디 등도 환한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하이패스 이씨엠 룸미러 적용되어 있고요. 유보 기능, 에스오에스 기능, 그리고 하이패스 카드는 뒤쪽에다 삽입을 하시면 되십니다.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날씨와 연동이 돼서 지금 비 내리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지도의 모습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고요. 무선 업데이트 기능도 적용되어 있습니다. 후진의 영상 보여드릴게요. 삼백육십 도 surround view를 채택을 하고 있습니다. 밝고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고요. 메뉴에 진입을 하실 땐 이 홈 메뉴를 누르시면 되세요. 굉장히 많은 아이콘들이 보여주고 있는데요. 폰 프로젝션, 안드로이드 오토, 애플 카플레이어 지원됩니다. 뒤쪽에는 각종 미디어에 관한 단축키 버튼 되어 있고요. 차량 설정으로 진입을 하실 땐 톱니바퀴를 누르시고요. 차량으로 진입을 하시면 되세요. 지금 굉장히 많은 아이콘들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기서 중점적으로 보셔야 되는 건 옆쪽에 운전자 보조로 들어가시면요. 전방안전, 차로안전, 후측방 안전이 되어 있습니다. 최대 보험료 칠 퍼센트 할인 받으실 수가 있고요. 이처럼 전방안전으로 잠시 들어가시면 오른쪽에 이미지를 참고를 하면서 추가적인 설명란이 되어 있습니다. 한번 읽어보시고 설정하시면 굉장히 편안하게 설정하실 수가 있으세요. 그리고 하단을 보시면 단축키 버튼이 자리 잡고 있고요. 그리고 공조 컨트롤러의 모습인데 굉장히 심플한 모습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물론 일 열에는 열선 통풍 시트 모두 구비가 되어 있고요. 핸들 열선 되어 있습니다. 공조기 단축 버튼, 그리고 무선 충전 패드 단자, 카플레이 등을 연결하실 수 있는 유에스비 단자, 십이 볼트 아울렛 적용되어 있습니다. 전자식 기어 노브를 채택을 하고 있고요. 드라이브 모드 변환기, 오토 홀드, 단축 디아이에스의 모습입니다. 어, 이처럼 심플하게 잘 만든 것 같아요. 그리고 view 버튼, 뒷좌석 전동 커튼, 그리고 주차 감지기 on off 버튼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스마트 키는 지금 이처럼 되어 있고요. 한 벌은 더 여벌로 되어 있습니다. 총 두 벌이 구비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동승석 컨디션 살펴보겠습니다. 동승석에는 컨디션 너무나 좋습니다. 이쪽에 약간의 고지사항이 있는데 약간의 사용감이 미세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외에는 찢김 스크래치 보이고 있지 않고요. 물론 walk-in device 적용되어 있습니다. 저와 함께 실내외 꼼꼼히 살펴보셨습니다. 오만 킬로미터 주행했고 다양한 편의장치가 잘 되어 있고 넓은 거주성이 특징인 차량입니다. 에어백도 아홉 개가 달려 있고요. 충돌 안전성 테스트에도 별 다섯 개를 받을 정도로 굉장히 안정성에는 우수한 차량입니다. 해당 차량의 판매 금액이 굉장히 궁금해 하실 거예요. 밖으로 나가서 빠르게 마무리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저와 함께 꼼꼼히 살펴보셨습니다. 금일 차량 어떠신가요? 마음에 드시나요? 판매 금액이 굉장히 궁금해하실 겁니다. 해당 차량의 신차 금액은 오천팔백십이만 원에서 쭉 감가된 가성비 있는 금액 삼천오십만 원에 준비한 차량입니다. 해당 차량의 판매 금액은 삼천오십만 원입니다. 말씀드렸듯이 해당 차량은 장기 렌트로 이용을 하신 차량입니다. 한 분이 운행하셨다고 보셔도 되시는 차량이고요. 컨디션 자체가 매우 훌륭합니다. 관리도 잘 되어 있으니까 대형 세단을 보셨다면 해당 차량이 정답입니다. 해당 차량 놓치지 마시고 꼭 선점하셔서 구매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해당 차량에 궁금하신 점이나 기타 문의사항이 있으실 땐 언제든지 저 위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면 언제나 상담 가능하십니다. 금일도 끝까지 시청해주신 시청자, 구독자 여러분 너무 감사드리고요. 보다 더 나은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이상 차파는 남자 송우진입니다. 감사합니다.